여호수아 십삼 장 십오 절부터 우리 삼십삼 절까지 보십니다. 여호수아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모세가 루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 바알과 벳바알 므온과 기랴다임과 십마와 골짜기의 언덕에 있는 세렛사할과 평지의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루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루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랍바 앞에 아로엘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하람과 벳니므라와 숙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모세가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므낫세 자손의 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길르앗 절반과 바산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같이 읽지요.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는 모세가 살아있을 때, 모세가 살아있을 때 요단강 동편에 있는 땅을 이제 모세가 이 전쟁을 통해서 그 지역을 점령을 하고 그 지역에 있는 땅을 이제 기업으로 분배해 준 이야기가 나옵니다. 루벤 지파와 므낫세 지파 그리고 갓 지파, 이 세 지파인데 므낫세 지파는 반 지파, 전체 다가 아니고 절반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는 거죠. 근데 오늘 성경에 아주 특이한 건 뭐냐, 십오 절을 보시면 모세가 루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 땅을 막 쳐들어가서 성들을 막 다 물리쳐가지고 그곳에 있는 나라 사람들을 다 이제 회파하고 난 다음에, 야, 여기는 루벤 지파의 땅이다. 그리고 루벤에게 지파에게 그냥 놔두는 게 아니라 그 땅을 다 이렇게 쪼개는 거죠. 예, 그 가족을 따라서 가족 수가 많으면 땅도 많이 이렇게 차지하게 되는 거고, 가족 수가 적으면 그 가족 수에 따라서 기업의 땅을 분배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의 지역을 정확하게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루벤 지파의 땅인데 너희들 마음대로가 하는 게 아니라 가족 수대로 전부 땅을 이렇게 이제 분배를 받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그 땅을 차지할 때 행복하고 감사하겠어요. 뭐 우리나라 사람들도 땅덩어리가 너무 이렇게 우리나라는 지금 좁으니까 우리나라만큼 이 땅에 대한 소중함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그렇게 많지가 않지요.
제가 선교사로 있던 우크라이나의 같은 나라는 제가 그곳에 가서 딱 정착을 하게 될 때 집을 하나 이렇게 우리가 아주 싼 거, 뭐 완전히 다 쓰러져가는 집이지만 집을 하나 딱 샀을 때 그 국가에서 집을 산 외국인들에게는 이천오백 평 땅을 주는 거예요. 이천오백 평 농토를 주는 거예요. 농토. 여러분 이천오백 평이 얼마나 큽니까? 딱 그걸 받아가지고는 거기다가 농사를 짓고 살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저도 가서 거기다가 그냥 배추도 심고 무도 심고 고추도 심고 그냥 한국에서 그 씨앗을 그걸 어떻게 그냥 가지고 들어가면 안 되는데 몰래 그냥 이 사탕 그 무슨 막대 사탕이라고 거기다가 씨앗을 <laughs> 넣어가지고는 이걸 가지고 들어가서 전부 심어가지고는 김치를 해서 먹고 뭐 깻잎, 참 깻잎이 그렇게 맛있잖아요. 그 뭐 해먹으면서 농사를 지으면서 거기서 선교를 했어요. 참 그, 그래서 이 우크라이나 사람들은 봄이 딱 돌아오면 전부 다 이 다차라고 그래가지고 그 이천오백 평 땅 옆에다가 이렇게 원두막 같은 집을 지어놓고 아예 그곳에서 그냥 살면서 농사를 계속 지어가면서 직장에 다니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생산된 걸 가지고 또 팔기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땅이라는 게 넓은 건 굉장히 축복이죠. 이 땅을 받았다. 얼마나 그 축복입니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셨냐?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네가 그곳에 가면 복을 받을 거라고. 넌 복의 근원이 될 거라고. 그리고 천하 만민이 너 때문에 복을 받을 거라고 그랬는데 실제로 아브라함에게 땅 한 평이 주어진 게 없어요. 딱 하나. 그 아내 사라가 세상을 떠났을 때 아, 이 사람이 헷사람에게 찾아가서 그 아이 굴을 하나, 아, 막벨라 굴이라고 그 굴을 사요. 그 밭하고 굴을 사가지고 거기다가 사라를 장례식을 치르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거기 들어가죠. 죽어서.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이 거기 들어가고 리브가가 거기 들어갑니다. 창세기 오십 장에 보면 야곱과 레아가 거기 들어가죠.
이, 이 바로 그 아브라함이 누워있는 그, 그 땅. 그가 가지고 있는 땅은 뭐 넓은 땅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자신이 들어간 그 땅, 거기가 바로 하나님이 지시한 가나안 땅임을 분명하게 자손들에게 보여주고 있음을 보는 거죠. 그 후손들에게 아브라함이 나중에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너희 후손들이 애굽 나라에서 사 대 동안 사백 년 동안을 아주 고난을 당할 것이고 사백 년 후에 내가 큰 민족이 돼서 돌아오게 할 거라는 걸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이 땅을, 가나안 땅을 차지할 걸 분명하게 말씀하셨는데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걸 보는 거죠. 하나님이 그 땅을 줍니다. 이십삼 절 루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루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가족대로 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들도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영적인 땅을 우리가 받아야 돼요. 영적인 땅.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이 영적인 땅을 받아야지 세상의 땅은 별거 아니에요. 그거 땅 많이 가지고 있다고 땅땅거리고 산다. 땅 가지고 있는 것이 부자다. 다 소용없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세상 떠나고 나면 일평장지, 일평장지. 그것도 이제는 쓸모가 없으니까 그냥 화장을 해가지고 요만한 단지에 들어가서 그냥 땅 한 평 없이 우리는 다 이제 그렇게 세상 떠나는 시대에 살고 있는데 뭐 땅 가지고 있다 큰 소리 칠 거 하나도 없지요. 세상 떠날 때 뭐 안고 갑니까? 지고 갑니까? 근데 우리는 영적인 땅을 받아야 돼요. 이 영적인 땅이 뭐냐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임하고 내 가족들에게 다 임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땅을 차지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는 나라를 말하는 거죠. 여러분 마음에 여러분이 주인이고 여러분이 왕으로 여러분을 다스리면 거긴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냐? 나는 이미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오셔서 내 마음을 다스리고 나를 이끌어 주시는 삶.
그러면 내 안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들어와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계시고 이끄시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축복인 거예요. 이게 내 안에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지면 나는 천국 생활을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생활을 하는 거예요. 이게 내 남편에게도 내 아들, 딸들에게도 이게 전체가 가족이 다 해서 우리의 가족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가족이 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영어로 우리는 세 가지의 H, 쓰리 에이치라고 그러죠. 거기서 사는 거예요. 첫째가 어딥니까 여러분? 하트라고 그래서 우리 마음이 천국이 돼야 된다. 두 번째는 여러분 하우스 홈이라고 그래가지고 우리 집이, 가정이 천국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다스리고 인도하는 가정이 돼야 되지요. 여러분 세 번째가 어딥니까? 여러분 우리는 바로 이 교회가 천국이 돼야 돼요. 천국이. 그래서 여러분 house church라고 그러는데 하나님의 집이죠. 교회, 교회. 여기서 이 천국 생활을 이렇게 지점에서 살다가 마지막에 heavenly라고 그래가지고 하늘나라 천국에 가서 우리는 진정한 천국 본점에 가서 사는 은혜가 임하는 삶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이루어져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의 땅이 점점 넓어져야 돼요. 아직도 예수를 모르는 내 가족들이 있다. 일가 친척들이 있다. 전부 구원시켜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가정 가문이 예수님 잘 섬기는, 그래서 영적인 기업을 얻고 가족들이 전부 다 예수를 잘 믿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천국 가정 이루는 거, 이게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귀한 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이 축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